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영포티는 왜 갑자기 아이폰을 사용하기 시작했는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, 전에 2대남 3대남 한번 이야기했잖아. 그러면 밸런스적으로 영포티 이야기도 한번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내가 영포티다 보니까 영포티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그런 게 있잖아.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올해 유독 국내 40대 남성만 아이폰 구매 비율이 폭증했다고 하더라고. 40대 남성만 아이폰 비율이 늘었다는 거야. 그래서 요게 2025년 7월 1일에서 3일까지 스마트폰 사용자 비율인데, 난 이거 보고 놀랬던 게 생각보다 갤럭시를 되게 많이 사용합니다. 갤럭시를 많이 사용해. 그래서 일단은 성별로 따졌을 때 남자의 76%가 갤럭시를 사용하고 여자의 67%가 또 갤럭시를 사용하는데, 아이폰 비율이 생각보다 점유율이 높지가 않아. 그래서 연령별로 봤을 때는 18살에서 29살까지는 아이폰이 60%, 갤럭시가 40%, 30대는 아이폰이 43%, 갤럭시가 53%, 이러다가 이게 나중에 역전이 확 되다가 나중에 이게 9%, 4%, 4% 아이폰 점유율이 낮아지는데, 근데 이걸 남자 여자 나눠서 보면 또 엄청 차이가 나는 거야. 남자 여자 나눠서 봤을 때 여자는 18세에서 29세까지 봤을 때 아이폰이 78%, 굉장히 많이 사용하지. 30대 60% 됐다가 40대 여자 되면 이제 27%로 뚝 떨어져. <laughs> 뚝 떨어져. 남자는 반대로 아이폰 사용자가 18세에서 29세까지 44%였다가 26%, 35%. 그러니까 30대 남자보다 40대 남자가 확실히 아이폰을 많이 <laughs> 사용하고 있긴 해. 지금도. 그런 약간 좀 이렇게 특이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리고 향후 구입의향 브랜드 스마트폰도 남성이 급격하게 증가했던 거야. 14%가 아이폰을 쓰겠다 이렇게 늘어나게 된 거지. 그래서 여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아이폰이라는 게 좀 트렌디하고 세련된 게 아니냐, 젊고 어려 보이는 느낌이 있다. 그래서 영포티들이 이제 스마트폰을 이제 아이폰으로 갈아탄다. <laughs> 40대 남성의 아이폰 증가율은 젊어 보이고 싶은 영포티의 심리 때문이라는 이 서브의 추측이 대략 맞는 것 같다. 그래서 포티 형님들 크크크크 이래가지고 40대가 요즘 아이폰이 잘 나간다면서 쓰면 그게 고점이다. 러닝화도 그랬고 여러 브랜드들이 영포티 영포티 하면서 젊어 보이고 싶은 아재들이 뒤늦게 참여하면 항상 고점이다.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 우선은 이걸 보면서 나는 좀 이게 조금 고민이라면 고민을 했던 게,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표본이 일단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야. 표본이 이게 전체 표본은 원래 항상 뭐 이게 1000명 정도면 맞다고 하지만 그 시대를 보려고 하면 그 동일한 표본이 1000명 정도가 나야지 그게 맞거든 항상. 근데 남성 40대에 지금 표본에 나온 적용된 숫자가 통계를 보니까 88명이더라고. 그러니까 88명에서 14% 늘었다는 거는 8명 조금 더 넘게 한 14명 정도 늘었다는 거 아니야.
그래서 요거 <laughs> 이게 약간의 좀 착시 효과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그냥 인터넷 트렌드 자체가 영포티를 다 죽이려고 합니다. 특히 20대 남자들, 30대 남자들 기준으로 그 영포티들만 보면 죽이려고 들거든, 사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적용돼가지고 이렇게 비꼬는 그런 것들이 좀 강해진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나는 굉장히 뜻밖이었던 게 뭐냐면 이게 맨 처음에 덕후에 올라왔잖아. 덕후의 반응이 오히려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. 덕후였으면 무조건 한남 새끼들 뒤져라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. 걔도 원래 그렇단 말이야. 그러면 40대 남자들 더러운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젊어 보이고 싶어서 또 젊은 여자 꼬시려고 그러냐 이 개새끼들아, 약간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 덕후 반응은 그렇지가 않았어. 우리 집 50대도 쭉 아이폰인데 아이폰 나온 지가 언젠데 1020, 30만 쓰는 줄 아네? 나이 성별로 갈라치기 안 하면 대화가 안 돼. <laughs> 갈라치기를 가장 심하게 하는 덕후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. 40대 중반 정도가 20대 때 아이폰 나온 걸로 알고 있다. 그 세대 사람들이 40대 더 많이 진입하면서 저런 거 아니냐. 그리고 그 와중에 뭐 아이폰 더 늦기 전에 써보는 심리 아니냐. 그냥 쓰던 사람이 40대가 된 거다. 아이폰 나왔을 때 40대가 20대였다. 이상하게 좀 이렇게 카바치는 댓글이 되게 많아. 이유가 너무 웃기네. 꾸역꾸역 MZ 묻어가려고 발악하는 그런 심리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, 폰으로 랄지 좀 그만해라. 야, 40대들은 20대 때 아이폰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야. 영포티 같은 병신 소리하고 있다. 40대 63%가 갤이고 35%가 아이폰인데 그러면 35%만 영포티고 63%는 올드포티냐? <laughs> 이래가지고 이게 내가 왜 이럴까라고 했을 때, 저는 항상 말하지만 그 여자들 여초의 여론을 보게 되면 여초의 여론은 뭐가 간다? 피아 식별이 있잖아. 덕후가 나이가 많아. 여기가 여자들이 여기 악밖에 안 남은 아줌마들이 되게 많다고 하잖아. 여기가 보통 이제 30대 40대가 주류다 보니까 나이 가지고 공격을 당하는 거에 간접적으로 자기도 공격을 당한다고 느꼈던 게 아닐까. <laughs> 내가 보기엔 뭐 그런 걸로 보이고, 그리고 근데 확실히 좀 영포티적인 마인드라는 게 어떤 건지 나도 좀 알 것 같은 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좀 이제 젊어 보이고 싶은 마음들 있잖아. 그런 것들은 확실히 좀 있어. 그래서 내가 옛날에 이렇게 입었을 때 옷 중에 옛날에 개 그려진 거 입고 있는 거 기억났을 거야. 내가 그거 한동안 좀 많이 입었거든. 개 그려진 거. 라이프워크라는 메이커인데 개 그려진 걸 많이 입다. 내가 지금 아예 안 입잖아. 버렸어. 짱나서. 그거 왜 버렸는 줄 알아? <laughs> 그거 영포티들이 맨날 입는 거야, 그게. 영포티들이 그걸 맨날 입었으면. 그래서 약간 영포티들의 심벌이었으면 옛날에 라이프워크 티셔츠에 스냅백 쓰고 다니고 <laughs> 그게 진짜 많았거든. 그래서 나도 이게 다 입으니까 그게 입기가 싫은 거야. 마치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라이프워크를 입는 순간에 40대인 게 들킨 것 같다는 약간.
그걸 버린 나도 되게 웃기지, 맞잖아. 그걸 버린 나도 되게 웃긴 건데, 근데 좀 이렇게 젊어 보이고 싶다는 그런 부분들이 좀 확실히 40대들이 조금 많은 것 같고, 폰 같은 것도 근데 내가 봐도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취미 같은 게 딱히 없는 애들 중에서는 여자 꼬시는 게 취미인 애들도 있거든. 그런 애들은 확실히 아이폰을 좀 많이 쓰더라고. 왠진 모르겠는데 좀 여자 꼬시는 거 좋아하고 그런 남자들은 확실히 아이폰을 좀 많이 썼던 걸로 기억해. 이상하리만큼 좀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. 근데 궁극적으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거 같아. 사실 뭐 이렇게 좀 젊어 보이고 싶다. 그게 뭐 죄는 아니잖아. 맞잖아. 여러분들도 좀 40대 되고 젊어 보이고 싶은 게 죄는 아니는데, 근데 나이가 들수록 이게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좀 채통을 좀 지켜야 되거든. 채통을 좀 지켜야 돼. 물론 나도 채통이라는 걸 <laughs> 못 지킬 때가 굉장히 많긴 많아. 술 먹다가도 라방 하다가도 막 10만씩 도네이션 하면 막 이러고. <laughs> 그렇긴 하지만 근데 그 차이가 좀 큰 것 같아. 좀 이게 결국엔 늙어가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거든. 그 가운데서 좀 젊어 보이고 싶다라는 욕구는 이해는 하는데, 근데 젊어 보이고 싶은 욕구랑 자기가 젊다고 생각하는 이거는 좀 이게 선을 그어야 되는 것 같아. 확실히 젊어 보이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젊다라고 <laughs> 생각하는 사람들이 솔직히 조금 많았던 것 같아. 그게 조금 많았던 것 같긴 하단 말이야. 그래서 저도 그래서 요새는 그런 것들을 좀 느끼고, 요새는 어떤 걸 하냐면, 옛날 같은 경우는 뭐 하다못해 30대가 이렇게 되고 나면 술 같은 거 먹으면서도 이제 바에 같은 데서 술 먹다가 뭐 양주 있으면 한 잔 뭐 술도 막 나눠주고 이렇게 같이 얘기도 하고 그랬거든. 근데 지금 40대가 되면 옆에 말을 안 해, 그냥. <laughs> 이제는 그냥 말을 안 하게 됩니다, 진짜. 말 안 하고 가만히 있게 되고. 물론 이번에 일본 가서 좀 재밌게 놀았긴 놀았는데, 근데 약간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게 제가 나이가 들어서 느끼는 게 젊음이라는 거, 젊어지고 싶은 마음이 어떻게 좀 독처럼 작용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. 젊어 보이고 싶다를 넘어서 내가 젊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 아까 말한 사람의 그 채통을 어겨버리기, 채통을 이렇게 빡시게 선을 넘게 된 경우가 되게 많거든. 그리고 그 모습이 그렇게 보기 좋아 보이진 않아. 그리고 이거는 마치 그런 느낌이야. 젊음에 되게 집착하는 여자들 있잖아. 젊음에 집착하는 여자들. 어떻게 보면 얼굴 막 리프팅해도 빤빤한데 뭔가 눈빛은 또 우울하고 약간 이런 느낌을 다른 형태로 <laughs> 보는 게 아닌가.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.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 젊어 보이고 싶은 그들의 욕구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, 맞잖아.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생기 있어 보이고 싶고 그런 건 있는 건데, 근데 문제는 젊어 보이는 거랑 자기가 젊다고 생각하는 거는 <laughs> 이거는 굉장히 큰 차이거든. 그래서 그 40에 40이란 나이를 공자는 불혹이라고 얘기했잖아. 불혹이라는 나이, 세상의 모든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, 약간 좀 우리가 조금 나이가 들면 좀 이렇게 자기 나이도 좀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한 걸음 좀 뒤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것들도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뭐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만 나는 그냥 애처럼 살고 싶어. <laughs> 나는 근데 좀 약간 애새끼 같은 게 있잖아. 막 칭찬받는 거 좋아하고 뭐 그런 게 있는데, 근데도 나도 옛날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좀 많이 변하긴 많이 변했거든. 그래서 좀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, 저는 근데 얘기하는 게 우리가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들이란 말이야. 그래서 이번에 난 느꼈던 게 그 파인 드라마 되게 유행하잖아. 이건 첫 번째 랜스, 우리 벌구자도 되게 유명한데, 나는 임수정도 되게 거기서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. 임수정도 옛날에는 진짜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사모님 느낌에도 아우 되게 좀 이렇게 나이 연배, 평소 연배보다는 되게 많은 연배로 나왔는데도 와 되게 곱다라고 느꼈단 말이야. 약간 이제 그런 자연미라는 것들이 조금 이제 좀 추구가 돼야 되는 게 아닌가, 뭐 그런 생각도 제가 잠깐 들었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 내가 얘기하고 싶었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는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고, 말 나온 김에 뒤지면 라이프워크 티셔츠 내가 좀 많이 사나고 <clears throat> 아직 남은 거 있거든. 다음에 그거나 또 입고 영상이나 찍어야겠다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